망아지. 우리 S라고도 하잖아. 망아지. 말 안 듣는 새끼 엉덩이 팍 때리잖아요. S. 엉덩이라는 뜻도 있고. 뮬러시. 뮬러시. 빨리 해봐. 뮬러시, 뮬러시, 뮬러, 시방새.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 시방새 같은 새끼다. 그래서 노새 같은 고집센. 우리가 고집센에서 아까 한 번 더 씁시다. 중요한 단어니까. unruly. 지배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unruly 하나 써놓고, 뭐 stubborn 계속 나오고 있죠. 태어날 때부터 그루터기 같다는 얘기야. stub이 그루터기니까. 그렇죠? 그루터기. 성격이 그루터기 같다. 뭐 이런 얘기고요. 다음에 이제 12번 hard headed. 아, 딱딱한 머리가 먼저 생각이 나는 단어죠. 그죠? 자, 빈틈없는 사람. 첫 번째 뜻이요. 빈틈없는 사람이야. 그리고 두 번째 뜻이 극단적인 보수주의자입니다. 이 두 개를 조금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Hard head, 빈틈없는 사람, 그러니까 단단한 사람이라는 뜻이네요. 딱딱한 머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돌대가리 이러지 말라고요. 알았지? 돌대가리가 아니라 단단한 사람이란 얘기야. 그럼 단단한 사람이란 얘기는 빈틈이 없는 사람이겠죠? 그리고 극단적인 보수주의자. 그러면 단단한 사람이라면 꼬장꼬장한 사람을 생각을 해봐. 개혁을 당연히 싫어하겠죠. 그러니까 보수주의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보수주의자에다가 conservative라고 쓰고요. 다음에 같은 말로 button down이라고 씁시다. 이 button down이 이제 중요한 거야. Button, button, 버튼이야. 미안해, button. Button down. 자, button down이란 우리가 이제 button down 뭘 생각하면 돼? 단추 생각하면 돼요. 버튼을 다 아래까지 다 잠그는 느낌이잖아. 그쵸? 그래서 보수적인이란 뜻이죠. 우리가 와이셔츠 위에서부터 쫙 잠가서 아래까지 다 잠그는 느낌이야. 단추라는 단추는. 그럼 좀 보수적인 느낌이 들겠죠. 그런데 이 button down이 동사로 쓰였을 때가 시험 문제에 나왔어요. 확실히 하다입니다. Clarify. 확실히, 분명히 하다.
Clarify 뜻으로 나오는 거죠. Button down the truth, 사실을 확실히 하다예요. Button, button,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동사로 쓰이면 하이픈이 없습니다. Down the truth 이렇게 쓰면 사실을 확실히 하다. 그래서 얘가 이제 밑줄이 꺼져 있어서 같은 말로 이제 clarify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button down도 조금 기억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hard headed 형용사가 나왔네요. 빈틈없는. 자, 빈틈없는 하면은 astute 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야 됩니다. 빈틈없는. 그리고 약삭빠른. 약삭빠른. 그러니까 약삭빠른 하면 우리가 shrewd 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야겠죠. Shrewd. 약삭빠른, 영리한, 교활한. 조금 나쁜 의미로 많이 좀 쓰이죠. 나는 시로 들어갈게 하고 약삭빠르게 교활하게 일 안 하고 방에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빈틈없는 약삭빠른. 얘는 어디서 나왔냐면 student에서 나왔습니다. Student. 이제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빈틈없이 해야 돼요. 그리고 약삭빠르게 해야 됩니다. 그냥 미련하게 공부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머릿속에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영어 공부 잘하는 애들이 특징이 뭐예요? 약간 교활한 그런 애들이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약삭빠르게 공부를 하니까. 그치? 우리 정민이는 교활하지 않죠? 약삭빠르지 않죠? 그래서 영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격부터 자꾸 바꾸려고 해야 됩니다. Astute, 빈틈없는 약삭빠른. Astute. 그래서 student는 astute 해야 된다. 영리하고 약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요. 뭐 우리가 astute 하면은 어서 튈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렇죠? 어서 튈 것 같은 느낌. Astute. 그치? 자, 만약에 범죄자예요. 범죄자. 그러면 경찰이 오면은 빨리 튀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신발까지 딱 신고 자잖아. 무슨 소리 나면은 바로 도망가려고. 그래서 그런 느낌을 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빈틈없이 신발까지 신고 자는 범죄자, astute. 어서 튈지 모른다. 뭐 이런 얘기고요. 우리가 하나만 더 할까요? Level headed. 요거 하나만 써보세요. Level headed. Hard-headed는 딱딱한 머리, 그래서 돌대가리가 아닙니다. 단단한 머리예요. 즉 빈틈없고 영리한 겁니다. 그럼 level-headed는 사람의 머리가 평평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사람이 쉽게 흥분을 할 것 같아? 아니면 좀 침착할 것 같아요? 내 머리가 평평하다면. 그렇게 흥분하는 느낌은 아니죠. 침착한 느낌이죠. 그쵸? 그래서 분별력 있는, 상식 있는 이란 뜻입니다. 분별력 있는, 상식 있는 이런 뜻이에요. Level headed가. 자, 이렇게 해서 13번부터는 우리 또 시험 끝나고 나서 또 중요한 내용이니까 그때부터 하고요.